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절벽 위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바운더리 내에서 생각지 않은 병마를 만나게 되면 누구나 다 그 병명에 갇히게 되고 매이게 됩니다. 나이가 늙었기 때문에 죽어도 된다, 죽을 수, 죽어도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해버리면 이미 그 생각과 사고 속에 스스로를 그 유전자와 세포를 죽음으로 단정 짓고 가기 때문에 내 몸의 세포와 유전자가 죽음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나이가 팔십이 넘고 구십이 넘어도 삼십 년 전에 젊었을 때의 모습을 생각하고 그와 같은 행동을 하게 되면 십 년, 이십 년이 젊어지고 세포와 몸의 호르몬과 몸짓과 움직임들이 십 년, 이십 년으로 젊어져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와 같이 우리 몸의 생각과 사고와 그 파장은 우리 유전자와 세포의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고로 지금 당장 육체로 드러난 병마의 위기와 어려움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 지금 병에 걸린 세포, 손상된 유전자, 손상된 세포는 시간이 되면 저절로 소멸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의 오토파지 기능은 때가 되면 생로병사, 새로운 세포는 살아나게 되어 있고 오래되고 병들고 손상된 세포는 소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생화학 반응이, 그 자가 포식 기능이, 자가 면역 시스템이 정상으로만 작동이 된다면 그 어떤 병도, 불치병도, 말기암의 고통도 얼마든지 때가 되면 먹장구름이 사라지듯 지금의 그 위기와 어려움도 때가 되면 반드시 사라지게 됩니다. 왜? 새로 태어난 세포만 정상적인 기능과 정상적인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면 그 세포가 오래된 세포를 대체하게 됩니다. 고로 지금 벌어진 현실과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신의 생각과 삶의 방식, 식습관을 바꾸면 내 몸의 생화학 환경 여건이 생명이 살 수밖에 없는 길을 열고 문을 엽니다. 지금 당장은 답답하고 숨도 쉬기 힘들고 걷기도 힘든 고통 가운데 놓여 있어도 그 생각과 사고가 온전하고 완전하면 그 생각과 사고를 따라서 유전자와 새로운 세포들은 새롭게 소생을 합니다. 그 어떤 위기의 절벽 가운데 놓여 있어도 지금 주어진 현실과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주어진 현실과 사실은 얼마든지 우리의 정신과 생각과 마음으로 바꿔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그 고통에 매이고 갇힌 것이 아니라 그 또한 감사요, 그 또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박자를 넣고 리듬을 넣으면서 이 모든 고통과 고난보다 흐름을 타고 리듬을 타버리면 그 극렬한 고통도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며 소망이 되어집니다. 죽음의 끝점에 그 고통의 진통의 통증의 위기를 견디어낼 수는 없지만 그 고통보다 하늘을 더 사랑하고 그 고통의 마음보다 오히려 그 극렬한 파도를 타버리면, 그 고통을 타고 가버리면, 리듬을 넣고 박자를 넣어버리면 얼마든지 그 고통 속에서도 흐름과 맥을 따라서 길을 열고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숨이 막히는 그 절벽 가운데 놓여 있어도 스스로 생각이 산 자는, 마음이 산 자는 살아납니다.
이미 스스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입장과 처지라도 마음을 새롭게 하고 생각의 끈을 붙잡으면 그 죽음의 문턱에서도 살아납니다. 하지만 이미 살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이어도 스스로 그 마음을 놓아버리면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라고 어리석은 말을 뱉어내면 이미 그 마음의 파장을 따라서 유전자와 세포와 몸의 생화학 환경은 죽음의 환경으로 끌고 갑니다. 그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육의 혈기와 분으로, 그 감정으로, 그 기분으로, 육체를 중심한 그 생각과 사고로 함부로 뱉어내고 함부로 포기를 해버리며 함부로 절망하고 체념한다면 그 육신이 그 병마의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없어집니다. 생명의 근원이 육체가 아니요 영체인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생명의 근원이 육체가 아니라 영체로부터 일어나는 것을 느껴야 됩니다. 이 모든 시작과 마지막 생명의 죽고 사는 문제는 마음에서, 생각에서, 영혼에서 좌지우지 되어집니다. 내가 스스로 한계라고 규정지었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안 된다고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그 한계에 갇히고 그 한계에 구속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그 생각과 사고가 자기의 운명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지만 육체의 마음이 아니라 영체의 마음을 가지고 육체를 다스려야지만 그 극렬한 죽음의 위기에서, 병마의 위기에서 다시 소생하고 기적처럼 살아납니다. 늙었다고 생각한 자는 더 늙어집니다. 늙었어도 젊었다고 생각하고 젊음의 그 생각과 사고와 삶의 방식을 택하면 반드시 젊어집니다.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사에 감사하며 스스로 성평하고 스스로 긍정만을 향하여 그 마음과 생각의 문을 여는 귀한 축복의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